아멘. 어, 오늘 특히 새로 오신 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으신가요?
아멘.
네, 전부 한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하나님께 예, 기도하면서 이 생명의 주님을 내 영 안에 예, 모셔드리기 원합니다.
음. 아멘.
예, 오늘 우리 예, 부모님도 오셨고 또 남편분도 오시고 친구분도 오셨는데 지금 자리에서 일어서서 예, 하나님께 예, 기도하겠습니다.
음. 아멘. 다 같이.
예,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너무나 중요하고요.
아멘.
아, 저희가 우리가 아, 정말 우리 지역의 교회 지체들이 예, 눈물로 기도하면서 어, 이러한 시간을 가졌고요.
아멘.
금식까지 하면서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하나님과 지금 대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제 기도에 한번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음. 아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내 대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내 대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내 모든 죄가 없어졌습니다.
이제 내 모든 죄가 없어졌습니다.
내 안에 있던 마귀도 멸망을 당했습니다.
내 안에 있던 마귀도 멸망을 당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님과 상관없이 살았지만은
지금까지는 주님과 상관없이 살았지만
이 놀라운 사랑의 주님을
이 놀라운 사랑의 주님을
이제 내 안에 모셔드립니다.
이제 내 안에 모셔드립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이 시간 내 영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이 시간 내 영 안에 들어오시옵소서.
어, 그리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을 내 안에 왕으로 모시고
이제 주님을 내 안에 왕으로 모시고
당신과 함께 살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이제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요?
자녀가 되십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명섭 형님 부모님 이용주 아버님하고 어머님 어떠신가요? 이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예.
아, 박수 한번.
아멘. 아멘.
네, 우리 정균주 남편 되신 분 어떠신가요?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예.
아멘.
예, 예, 그분이 어디에 계신가요? 그분이 지금 어디에 계세요?
마음속에.
아멘.
우리 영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참되게 기도했기 때문에 그분은 예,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풍성하게 들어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강성구 씨 친구분하고 박수미 제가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어떠신가요? <laughs> 하나님이 들어오셨어요?
아멘.
음, 그러면 예, 우리가 이제 구원에 대해서 좀 확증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죽어봐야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예, 알겠다 하거든요. 이것은 구원이 아닙니다. 지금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셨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 그 확증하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확증하거든요. 그래서 예, 오 번 한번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한번 예, 읽어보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
증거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며 이 생명이 그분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 생명이 다른 것이 아니고 아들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어, 오늘 방금 새로 주님을 영접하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예, 아들이 안에 계십니까?
아멘.
아멘. 아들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생명을 가졌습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이것이 바로 구원의 예, 확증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한번 내가 영원한 생명을 주시면 다시 빼앗아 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분이 기분이 좋으면 주시고 기분이 바뀌면 빼앗아 가신 분이 아니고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영원히 우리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그분과 함께 인생길을 같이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은 이렇게 사랑하는 지체들이 우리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자꾸 얼굴도 보고 모여서 집회하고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찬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그 교회가 전국에 다 있고요. 나주에도 있고 광주에도 있고 순천, 목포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집회에 참석해서 간증도 하며 우리의 구원을 예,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지금 이 시간은 이제 가족들 좀 소개를 하면서 오늘 이렇게 들어보시고 또 주님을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 좀 이렇게 소감도 한번 말씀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네.
같이 모시고 오신 분이 좀
잠깐만, 잠깐. 또 한번 일어서겠습니다. 저 이제 저, 정말 저 동네 어렸을 때 친구입니다, 친구. 회복적인 친구인데요. 어, 한번 일어나 봐서 이제 계속 일어나게 돼서 미안한데 이제 이쪽 쳐다보고 인사 좀 하고. 강성구고요. 우리 저 박수미 우리 제수씨입니다. 네. 저 오늘 참석해서 소감을 한번. 네, 소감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니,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와봤는데, 일단은 말씀을 일단 아직 잘 더 조금 더 지켜보고, 아직은 모르겠어요. 일단은 마음은 항상 이렇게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아멘.
다른 분.
제 남편입니다.
아멘.
항상 제가 살면서 이제 일반적인 얘기부터 시작을 할게요. 제가 다섯 살이 어려요. 근데 살면서 제가 늙어만 보자 그랬어요. <laughs> 근데 어느 날 제가 더 늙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같이 늙어가면서 하나님을 접하고 그 같은 이렇게 신, 신을 모신 상태에서 생활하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그 꿈을 꾸게 됐어요. 근데 두말하지 않고 이제 항상 봐왔던 그 자매님을 네, 뭐가 어때서 한번 가보지 하고 따라오신 분이고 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음, 아멘.
항상 교회에 가라고 자기는 가지도 않으면서 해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모르게 선택에 <laughs> 선택받은 사람이니까 선택하겠지요.
음, 아멘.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무종교자로 살아왔습니다.
음,
근데 종교를, 그 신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한 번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음,
예, 존경해 왔고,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예, 저희 와이프한테는 나가는 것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가라고 항상 권했었고, 저 자신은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어,
네.
거절해 왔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아직 뭐 백 퍼센트 저 마음속에 와 닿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믿음을 가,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아멘.
아, 이명섭 형제 부모님 좀 예, 일어나시죠.
반갑습니다. 아, 동생 아버님이었는데요.
아멘.
자꾸 생활이 이제 좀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교회를 오늘 열심히 나오겠다 그 자신은 지금 못합니다.
아멘.
예, 앞으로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예.
아멘.
저는 그냥 넘어가요. 통과. 예?
네, 한마디.
아이, 그냥 넘어가요.
아멘.
앞서 아까 소개하면서 좀 빼먹었는데 우리 어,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김건승 형제, 김경태 형제, 잠깐만 둘 좀 일어나 주십시오. 아멘. 아, 좀 박수를 격려 앞으로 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건축의 짐을 짊어지고 갈 이들입니다. 아멘. 앉아주고 돼도 어, 저기 건승 형제는 저랑 한번 주 예수님 이름을 같이 불러봅시다. 아멘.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아멘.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세 번 불러볼까요?
주 예수님.
아멘.
주 예수님.
아멘.
앉을게요.
아멘.